늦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요. 내일 아침에도 대구가 영하 육 도, 찬바람의 체감 온도는 영하 십 도를 밑돌겠습니다. 추위는 모레 아침 절정을 이룬 뒤 점차 누그러지겠습니다. 건조함은 계속됩니다. 대구와 경북 동해안에는 건조경보가, 그 밖에 경북 지역에 건조주의보가 내려진 만큼 화재가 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내일 전국에 가끔 구름 지나겠고요. 아침 기온 오늘보다 이 도에서 삼 도가량 낮겠습니다. 자세한 지역별 내일 기온입니다. 경북 북부를 중심으로 한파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아침 기온 예천이 영하 십일 도, 성주 영하 팔 도까지 떨어지겠고요. 중부 지역 안동의 낮 기온 이 도, 대구 사 도로 낮에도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하겠습니다. 동부 지역 영양의 아침 기온 영하 십이 도, 경주 영하 칠 도 예상되고요. 울릉도 독도는 내일 아침까지 최고 칠 센티미터의 눈이 내리겠습니다. 당분간 대체로 맑은 날이 이어지겠고요. 금요일 낮부터 기온이 껑충 올라 비교적 온화해질 전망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